어, 이 시간 또 이렇게 모든 또 중, 중고등부 또 청년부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으로 회복합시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회복합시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회복의 열쇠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 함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어, 제목에서 본 것처럼 이미 우리의 회복의 길, 이 회복의 길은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주님의 말씀, 이 말씀이 바로 복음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만 기억하고 사실 이것을 따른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회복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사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경험을 하셨습니까? 사실 먼저 어, 사실 저는 저의 믿음 없음을 좀 사실 이, 회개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이 주일 때만 되면 이 중고등부 이 친구들이 많은 인원이 사실 예배에 참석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였죠. 그래서 이제는 변명이라고까지 생각되는 또 코로나라는 또 질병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 질병으로 인해 이 교회, 저희 교회도 역시 동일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많은 성도들과 아이들은 물론 회복하기, 회복하기 쉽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이 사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수련회 아, 어렵겠다, 힘들겠다, 많은 인원이 참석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불안, 걱정, 염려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의 믿음을 또 이렇게 믿음 없음을 다시 한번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중고등부 친구들이 수련회에 많은 친구들이 참석을 했고요. 또 청년들도 많이 참석했습니다. 청년들과 함께 레크레이션, 또 나눔, 또 금요일에 저녁에 있었던 집회 시간, 또 여러 가지의 팀 미션 그런 것을 통해서 집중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번 수련회가 정말 어쩌면 또 저의 회복이 함께 일어난 난 시간이지, 시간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렇습니다. 야, 너 도대체 왜 너가 회복시키려고 하느냐? 왜 너가 도대체 아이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느냐? 회복과 변화는 나에게 있는데 말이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있는데 말이다. 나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아이들이 회복이 일어난다. 이게 바로 열쇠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중고등부 청년부 그리고 성도 여러분, 회복의 열쇠, 회복의 열쇠는 복음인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그러면 먼저 저는, 저는 먼저 남보다는, 남보다, 다른 사람보다는 나부터 여러분 조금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보, 나, 내가 먼저 회복이 되지 않고서는 남의, 남을 회복시키기란 쉽지 않습니다. 내가 믿음이 제대로 서지 않았는데 어떻게 남에게 야, 복음이 열쇠야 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방법이야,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올바르게 세워져 있지 않는데 어찌 남에게 정말 복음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번 수련회의 주제의 말씀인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먼저 나, 이 나 자신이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복음을 통해 믿음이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다시 이제 회복의 의미로 다시 돌아, 돌아가 보면 이 회복은 잘못된 곳을 바르게 고쳐가는 것, 그리고 즉 원래의 모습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입니다. 이것을 성경적 이제 관점에서 보면 회복이란 인간이 죄를 범하기 전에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로 돌아가는 것, 다시 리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성경에서 이것을 이제 화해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브레인스토밍 아십니까? 브레인스토밍이란 자유로운 이 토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창조적인 그런 아이디어, 창조적인 단어, 그런 것을 이끌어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가장 가운데, 딱 가운데 이 회복을 놓는다면 여러분은 이 회복에 어떠한 단어를 놓고 싶으십니까? 저는 세 가지만 놓고, 세 가지를 일단 놓고 싶습니다. 먼저 첫, 첫 번째로는 나의 육신의 몸의 회복, 육신의 몸, 육신의 몸의 회복과 이 마음의 회복, 내면의 마음의 회복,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앙의 회복을 볼 수 있습니다. 몸의 회복이 되려면 어떻습니까? 내가 병들어서 아픈 몸이라면 약을 먹어야 되겠죠. 그리고 더 큰 병, 이제 뭐 암이 있거나 그렇게 되면 수술을 통해서 또 이제 항암 치료를 통해서 그 회복을 합니다. 이제 체온이 올라가요, 열이 올라요. 그러면 원래 상태로 내려가야지 다시 건강한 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회복은 어떻습니까? 내가 분노하는 마음, 남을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짜증나게 하는 마음, 그런 것을, 그 마음을 가라앉게 하는 것, 분노 위에 올라가는 마음을, 마음을 가라앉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입니다. 구체적으로 친구와의 다툼과 말로 인해 상처가 있다. 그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서 서로 이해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에 대한 길이겠죠. 신앙에 대한 회복, 이 신앙에 대한 회복은 무엇입니까? 코로나로부터 나오지 못했던 이 예배의, 예배의 회복이 있고요. 또 뭐 여러 가지 잠을 핑계로 또 공부로 인해서 말씀을 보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부분, 그 회복하는 것이 신앙에서의 회복입니다. 이 회복이라는 이 단어가 이 이외에도 사실 브레인스토밍은 많은 여러 가지 단어를 이제 나올 수 있겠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처럼 다양하게 나오며 그 의미를 깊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확실히 말할 것은 기독교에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없는 회복 과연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말하는 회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회복, 말씀에서 보면 이것을 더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그렇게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복음을 사전적으로 의미로 보면 복된 소식이죠. 그리고 반가운 소식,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복된 소식이고 반가운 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이 처음, 정말 처음 누가 누구에게로부터 왔다고요? 말씀에서 이 복음의 소유권, 소유권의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약에서의 복음은 그냥 단순히 언젠가 오실 그 메시아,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기쁜 소식이었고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실체하셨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정말 기쁜 소식이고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왜 예수 그리스도가 복된 소식입니까? 라고 한다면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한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인해서 십 절의 말씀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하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 말, 성경은 말씀처럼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라고 합니다. 저도 죄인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성도님들, 중고등부 청년들 모두 다 죄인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을 정말 알지 못했습니다. 죽을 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린 채로 살아가, 살아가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인간은 어떤 노력으로든 또 어떤 행위로든 이 죄, 이 죄를 절대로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 나와의 관계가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의 말씀에 아들의 죽으심으로, 아들의 죽으심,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뭐하게 되었다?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죄인인 우리에게 이것은, 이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그리고 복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누릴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꼭 십자가를 통해서만 보지 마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그 삼 년의 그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여러분 너무나도 사실 잘 알고 있죠. 가르치셨죠? 또 복음 전파하셨습니다. 또 병을 치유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회복시켜주는 삶을 사셨습니다. 회복시켜주는 삶을 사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복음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한 그 세 가지의 사역, 그 세 가지의 사역이 있죠. 가르침, 전파하심, 고치심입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 예수님의 사역을, 예수님은 사역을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을 회복의 길로 이끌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세상적인 것, 세속적인 것에 빠져 사는, 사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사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본이 되는 역할을 하셨습니다. 또한 복음의 소식을 예루살렘에서 또 유대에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날, 오늘날 우리에게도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회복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고치셨습니다. 좌, 고, 고치셨죠. 좌절하고 정말 절망, 절망하는 자들에게 회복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그야말로 육체와 마음과 가치를 새롭게 하는 정말 회복의 열쇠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이 일어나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깨끗한 새 것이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한 회복, 백팔십 도 바뀌어버린 사람을 신약시대에 이제 두 사람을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 사람은 삭개오고요. 또 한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삭개오 어떻습니까? 그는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장에서도 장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짱이었다는 거죠. 많은 돈을 가졌고 많은 사람들의 돈을 강제로 뺏는 일을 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복음을 접하니까 어떻게 바뀝니까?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을 새 번역으로 가져왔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삭개오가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아 주겠습니다. 아멘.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빼앗은 것보다 네 배나 갚겠다고 그 삭개오가 회복에 일어나니까 백, 어, 백팔십 도 바뀌어서 그는 고백합니다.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복음이 전하, 전해져서 회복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에 당시 성령에 충만한 사도들이 가르침을 받았죠. 그래서 예루살렘, 예루살렘 교회는 폭발적인 그때 당시에 부흥이 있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 회복이 일어났더니 변화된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복음이 드러나니, 들어가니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얼마나 감격의 순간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바울 어떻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은 사울의 모습, 모습이었죠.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였고 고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그 다메섹에 가는 그 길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거기에 있다기에 그는 그 사람들을 잡으러 갔습니다. 고통을 주기 위해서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복음을 접하니까 어떻게 변화가 일어납니까? 사울이 변하고 바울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되었죠. 그리고 수많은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그는 전진했던 사람이 되었, 전진했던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많은 이들을 하나님께 복음으로 회복시키는 놀라운 일을 했던 귀한 사역자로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습니다. 회복의 열쇠. 그 회복의 열쇠는 오직 복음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입술로 고백드리는 찬양을 통해서 회복되기를 바라고 늘 주님과 정말 기도로 호흡하며 주님을 만나, 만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복음의 열쇠를 가진다면 저와 열, 여러분은 분명 주님을 통해서 회복이 될 줄 믿습니다.